이경민의 놀러와 TV. 자, 이번에 제가 찾은 곳은 제 뒤에 보이시죠? 바로 삼강주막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예천에 위치한 곳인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주막을 운영했던 곳입니다. 과연 이곳은 어떤 곳인지 만나보시죠. 이야, 이제 여기에서 손님이 오시면 이렇게 방문을 열고 음식들을 넣어 주셨겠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운영이 되었던 삼강입니다. 주막, 삼강주막. 자, 삼강주막을 왔는데 주모 같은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다가와 보니까 주모는 아니시고 우리 해설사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삼강주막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여기 삼강 주막은 낙동강 700리 지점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주막입니다. 유옥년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이 주막을 운영을 하셨는데요. 88세까지 운영을 하시다가 작고를 하셨고, 이 건물은 8평 건물입니다. 두 칸 겹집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봐도 두 칸, 저렇게 봐도 두 칸, 이렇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맞네요.
그러면서도 문이 사방으로 나와 있죠. 근데 이제 이 할머니가 이 주막을 편리하게 운영을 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이제 문이 나 있는데요. 그것은 여기에 상인들이나 사공들이 많이 드나들었잖아요.
네.
보부상들도 그렇고. 그럴 때 취객이 어떤 한쪽 문으로 누워 있으면 또 다른 사람이 드나들기 편리하게끔 이렇게 건물이 지어졌고요. 술 안주로는 볶음콩, 왕소금, 멸치, 새우젓 이런 걸로 이제 안주를 했었다고 합니다.
아, 그 문이 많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제가 막걸리 한 사발을 쫙 들이킨데 우리 아버지가 이쪽으로 와.
네.
그럼 제가 이쪽으로 도망가기 좋았겠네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아주 이제 드나들기를 편리하게끔 이렇게 건물을 지었다고 합니다.
아.
자, 지금 들돌이 있습니다. 들돌. 이게 뭐냐면은 그 남자가 이제 어른이 되었을 때 그 힘을 측정하는 도구이기도 하고, 그리고 들돌을 큰 걸 들수록 어떻게 됩니까? 바로 품삯을 많이 받을 수 있었거든요. 제가 또 이 건장한 청년으로서 이 들돌을 한번 가볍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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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들돌이라고? 아, 나 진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움직이지도 않아! 움직이지도 않아! 안녕하세요. 배추전하고 막걸리요. 주막에 왔으면 막걸리 한 잔 쭉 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촤. 이경민의 놀러와 TV를 위하여. 요게 이제 배추전인데, 뭐 배추전은 경상도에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서울이나 뭐 경기권 이쪽에 위쪽에서 오신 분들, 그리고 뭐 전라도나 타 지역에서 오신 분들은 이 배추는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아삭아삭한 게 막 끝내줘요. 막사. <laughs> 오. 뭐 또 유명한 유튜버 왔다고 또 커피를 한 잔 주신다네요. 근데 커피 주신다고 하신 지가 20분 지났는데? 아버님 저 커피 주시는 거 맞죠? 자, 우리 제비님, 우리 삼강주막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제비와의 인터뷰는 실패했지만 커피는 맛입니다. 잠 온다, 야.
A few moments later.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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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